사이클을 이해해야 금값과 다양한 시장의 흐름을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은 우리의 삶 전체적인 영역에 있어서 작동되고 있다라고 봐도 되겠는데요. 세상에 반복되는 사이클 주기를 이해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힘을 기르면 좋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을 말씀드려봅니다. 불확실성이 만연한 시대, 우리는 사이클에 대한 원리를 익히면서 앞으로 한 발짝 나아가면 좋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려봅니다. 자, 오늘의 책은 사이클, 세상을 읽는 기술인데요. 사이클에 대한 본질을 연구하면서 통찰하고 기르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사이클이라는 건 사실 규칙성이 있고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사이클을 이해하면 특정 사건이 다가오고 미래에 대한 준비를 할 수가 있겠고 그거에 대한 충격을 줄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이클을 안다고 해서 우리가 반드시 이대로 가는 건 아니지만 비주기적인 요소까지 어떤 게 개입이 되고 있으며 이런 현상을 통해서 어떤 방향으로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지 안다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책에 나오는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한번 제가 생각하는 사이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이 책은 경제, 천문학, 생물학 이 외에도 사이클이 형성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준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라면 다들 익히 아는 분, 엘리어트 파동의 창시자 넬슨 엘리엇과 현대사회에서 이런 엘리엇 파동 이론을 대중화에 성공한 로버트 프랙터의 추천서이기도 합니다. 사이클이란 건 결국 대중의 인식 속에서 규칙적인 오르내림과 함께 부상하고 사라지기를 반복하는 이런 흐름이기 때문에 하나의 이 원 같은 주기를 이해함으로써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낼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 투자라는 분야에서는 사이클이 굉장히 많이 유명해졌죠. 왜냐면 현대사에서 이 닐 하우, 레이 달리오, 하워드 막스, 켄 피셔까지 그 외에 여러 투자 시장들의 거장에 의해서 전성기를 맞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금의 시세의 등락도 우리가 역사적으로 반복이 되어 왔고요. 그러나 이 각기 사이클별 작동하는 기제가 있었고 이 기제는 또한 현대사회에 맞게끔 재변환해서 봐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인 사이클 흐름을 이해한 상태에서 우리가 현재에 맞춰서 변환해서 바라보고, 그리고 인간의 심리, 탐욕적인 부분과 공포, 이런 패닉적인 요소까지 함께 바라보면 좋겠다는 말씀 드려봅니다. 자, 굉장히 많은 사이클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 투자 분야에서는 군중 심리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인지 이런 사이클에 저가와 고가에서 나타나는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흐름들이 존재합니다. 이 군중들이라는 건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변덕스러운 사람들이라는 라틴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철학자 에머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중은 마치 천국에서 유배를 보낸 미치광이 천사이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요. 투자에서도 이런 미치광이 천사들과 이 천사들을 지휘하는 이 광신도 교주가 얘기하는 굉장히 실현 불가능한 이야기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사람들이 그거에 열광하고 미쳐있을 때 보통 그때가 사이클의 고가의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요인이 됩니다. 우리가 실현 가능성, 이 사이클 주기 내에서 충분히 발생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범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이상을 뛰어넘은 무언가에 대해서 사람들이 미치도록 열광하게 된다라면은 통상 그런 사이클의 고가이거나 아니면은 비싼 영역이 되겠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부분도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사이클이라는 건 과거에는 더 일정 주기를 거쳐 나타나는 형태들이 나타났습니다. 어, 이런 인간의 뇌파에 대해서 나타났고, 부동산, 이 미국의 부동산 사이클 내에서도 움직이게 되었고요. 그 외에 미국 이민자들의 추이나 또는 한 생명체의 개체수의 사이클까지 이런 사이클이 펼쳐지게 되었는데요. 저는 낚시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사이클이 형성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시즌별로 나타나는 인기 어종이 있고 그거를 선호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마치 여름이 되면 우리가 한치를 잡고, 가을이 되면 갈치를 잡고, 겨울 되면 갑오징어 잡는 것처럼 이런 것도 하나의 사이클이 뜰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금에서는 어떠한 사이클이 펼쳐지고 있나요? 라는 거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이 금이라는 건 통화량을 대변하는 자산 중에 하나입니다. 이 금만 그런 게 아니라 상당히 많은 자산이 이 전체 통화량이 증가하는 것에 방어를 하고, 또 이 통화량 증가분에 대해서 사이클을 일정 주기로 그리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보인다라는 것이죠. 자, 보시면 금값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한 것도 이십이 년도 시월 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가팔라지는 이런 파란색 선 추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금값은 이 파란색 라인부터 대략적으로 백팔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같이 바라봐야 될 거, 미국 채권에 대한 구매력이 감소하자 미국 장기채 이자율 같은 경우는 일정 레인지의 등락을 그리고 있는 반면에 미국은 기준금리 인하를 통해서 단기채 이자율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미국의 채권 구매력이 악화되고 반면에 글로벌적으로 통화량은 증가하면서 금에 대한 강세 사이클이 더 가파르게 전개가 되고 있었다라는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물가 상승률은 지난 몇 년간 봤을 때 약 구 퍼센트를 띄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고작 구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는데 반면에 금값의 상승은 두 배가 넘게 올라갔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본다면 이렇게 통화량이 많이 증가하는 배경 속에서도 이 금은 똑같이 상승을 보였지만 이 물가의 상승률은 크게 작동하지 않았던 게 생산성이 굉장히 좋아졌고, 한편으로는 금 외에 몇몇 자산들은 올라갔지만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떨어진 종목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금이 한번 신고가 랠리를 펼쳤을 때 천구백사십사 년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스물네 배가 올라갔고, 그 다음에 사이클 이천 년대에서도 열한 배가 올라가기도 했고요. 이번에는 약 다섯 배 이상의 상승 사이클이 펼쳐지는 그러한 시즌성으로 바라볼 수도 있겠습니다. 금이란 게 올라가는 이런 기제가 있는데요. 중앙은행이 컨트롤하지 못할 정도로 통화량이 증가하고 그 반면에 물가 상승은 막을 수가 없으며 중앙은행이 발행한 채권에 대한 구매력의 감소가 금으로서 이동하는 사회가 첫 번째 배경이 됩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지정학적인 우려감, 긴장감이 높아짐에 따라서 보통 발생이 되는데요. 과거에도 브레턴 우즈 체제가 자리 잡으면서 미국이 막강한 힘을 발휘했을 당시에는요, 금가격도 사실 고정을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지지부진했다라는 거였죠. 그러나 이게 풀리고 미국 통화에 대한 신뢰가 꺾이게 되고 그로 인해서 금이 많이 해외로 유출되고 금이 각광받는 사이가 펼쳐졌다라는 거죠. 현대사회에서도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이번에는 미국을 비롯해서 많은 나라의 통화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아이엠에프에서는 지속적으로 경고에 나서기도 합니다. 이걸 현재 방어하는 투자처 중 하나가 금과 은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증가하는 미국 국가부채 수직으로 상승하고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한 사이클을 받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금이 언제 멈출까라는 걸 본다라면은 결국 미 국가부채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증가하더라도 그 이상의 경제 성장을 보일 때 아 이제는 금이 거의 다 고가까지 왔구나 라고 첫 번째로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군중 심리가 시장을 장악할 때 비로소 금이 고가에 다다랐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화력이 좀 많이 약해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 금이 없으면 세상이 안 돌아갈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증가할수록 금에 대한 시세는 더욱더 과열 넘어선 엄청난 상승이 펼쳐질 것이고요. 그 이후에 대기 매수자들이 다 사라지게 된다라면은 금가격은 최고가를 찍고 조정받으면서 멈추게 된 사이클도 펼쳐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사이클은 우리가 수천 년 역사 속에서도 반복되어 왔었고요. 결국 현대사회에서 바라봐야 될 건 이 요소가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단순히 우리가 하나의 이런 일련에 대한 주기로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중간에 이러한 사이클을 틀어버리는 움직임들이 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또한 하나의 사이클 주기, 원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거고, 그래서인지 이러한 인공지능에 대한 사이클이 금가격 상승을 더욱 촉진시키기도 하지만 금에 대한 상승 랠리를 멈추게 하는 그런 연료로서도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한번 생각을 해볼 때입니다. 자, 우선 우리가 최근 몇 년간 봤을 때 에이아이가 에스앤피 오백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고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투자 붐도 연구 개발비에만 팔천억 달러의 투자와 그리고 향후 십이 개월간 삼십삼 퍼센트 증가할 것이다 라는 제이피모건의 분석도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죠. 이 에스앤피 오백 기업들의 자사주 매입과 주주 환원 또한 이례적으로 높아진 추이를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러한 요인들 현재 투자가 진행되는 단계에서 미국 정부도 나서서 부채를 발행해서 이 인공지능으로 투자를 해주고 있죠. 이런 투자가 진행되는 기간 속에서 더 많은 국가부채 증가가 용인이 되고, 또 트럼프 행정부가 펼치고 있는 기업 감세안으로 인해서 미국 정부 세입이 덜 거쳐 들어오는 그런 효과들로 인해서 부채 팽창이 더 많이 발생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인공지능 투자 붐은 하나의 금가의 상승을 지탱하는 요소로 현재로선 가고 있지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인공지능이 우리 삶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될 때쯤에는 금값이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오히려 조정의 트리거로서 활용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미국은 현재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많은 국가들로 하여금 투자 유치를 받아내고 있고 우리나라 또한 수백조 규모를 미국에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과정 속 미국이 통화 스와프를 해주지 않겠다 이런 발언이 있었는데요. 자, 이것도 하나의 우리가 사이클적인 요소로 볼 수가 있겠죠. 이럴 경우에는 우리가 외환 위기까지 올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유한 이 달러는 어느 정도 한정적인데 그 반면에 순식간에 오백조 규모의 미국 투자를 진행하게 되면은 달러 자금이 해외로 다 유출되면서 우리나라 달러가 고갈될 위험성이 증가하게 되는 것이죠. 이럴 경우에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같은 사태가 펼쳐질 수 있다라고 이런 경고의 목소리가 나온 거예요. 자, 물론 미국이 통화 스와프를 해줘서 다시 원활하게 작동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그거예요. 우리나라 또한 정부 부채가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정부 부채가 증가하는 과정 속에서 경기는 어렵지만 주가도 상승하고 현재 금과 은도 상승하고 이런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사이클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우리나라도 마냥 위기는 아니다라는 건데요. 미국이 인공지능 투자를 토대로 금융위기를 막고 있는 현상처럼 우리나라 또한 똑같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미국과 중국을 제외하면 우리나라가 인공지능 분야에서 되게 대빵을 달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막연하게 비관적으로 볼 것도 아니고 긍정적으로 볼 것도 아니고 적당하게 어떤 사이클들이 형성되고 있는지 살펴본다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결국 우리가 봐야 될 거, 이 양극화는 초래된다. 그러나 전체 이 부 자체가 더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부는 점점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 이 양극화로 인해서 가져갈 수 있는 파이는 개개인마다 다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중에서 이렇게 신용창조가 발생되는 사회에서는 전체 이 부 중에 자산을 소유한 사람들이 더 많이 가져가는 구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인공지능 시대에는 인공지능 관련 주식을 보유한 사람들, 그 중에서도 성공한 주식을 보유한 사람들이 더 많은 부의 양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가 통화량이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거를 방어한 자산인 금이 같이 보유했을 경우에 전체 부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할당된 양이 더 늘어나게 되더라. 이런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자본주의의 사이클은 결국에 신용창조와 통화량의 증가가 발생되면서 같이 생산성의 혁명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통화량이 증가하는 과정 속에서 당연히 자산을 보유한 사람들은 이거에 대한 이점을 누릴 수가 있겠죠. 반대로 리스크를 수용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부가 적게 가거나 아예 없고 오히려 양극화만 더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어렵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우리가 전체로 봤을 때 우리는 성장하는 경제에 대해 있었고, 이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투자를 했냐, 그 여부에 따라서 부가 결정된다라고 봐도 됩니다. 결국 이 성장은 지속됩니다. 중간중간에 후퇴 구간도 있지만 이런 후퇴 기간에 걸쳐서 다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게 되고, 현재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정말 일 잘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통화량도 풀리고 신성장 동력이 회복하고 올라가면서 전체 지디피 성장이 발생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기간 속에서 지디피 대비 예산안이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잖아요. 이게 결국에 미래 먹거리를 확보하기 위해서 예산안이 더 크게 적자를 보이고 있는 그런 환경 속에 있었다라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미래 먹거리가 확보되는 과정에서는 당연히 정부 부채가 더 많이 증가하고 신용창조가 발생되니까 시장이 더 많이 활황 보이고 뭐 이제 금과 은도 계속해서 올라가더라. 그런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먹거리가 다 확보된 지점, 그러니까 더 이상 지디피 대비 예산안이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로 전환되는 그런 기조에서는 오히려 올라가지 못하는 그런 사이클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 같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단순히 투자에 대한 책이 아닙니다. 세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이런 사이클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말을 해주는 책이거든요. 투자자라면 한 번씩 읽어보면 정말 좋은 책이기 때문에 추천하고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한 번씩 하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도 댓글을 잘 남겨주시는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공유하기 눌러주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셔야지 추첨 대상에 포함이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